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리는 고혈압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고혈압은 왜 생기는지, 어떻게 예방하고 효과적으로 치료하며 특히 우리 몸에 어떤 음식이 보약처럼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귀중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고혈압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말끔히 떨쳐내고 과학적이고 실천 가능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고혈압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고혈압, 대체 무엇이며 왜 위험한 걸까요? 고혈압은 십팔 세 이상 성인 기준으로 수축기 혈압이 지속적으로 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일 때 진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혈압이란 심장이 온몸으로 혈액을 힘차게 뿜어낼 때 혈관벽에 가해지는 압력을 의미하는데요. 이 압력이 정상 범주를 넘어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되는 상태를 바로 고혈압이라고 정의합니다. 문제는 고혈압이 대부분의 경우 뚜렷한 증상이 없다는 점입니다. 간혹 두통, 어지럼증, 코피, 시야 흐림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은 혈압이 이미 상당히 높아진 후에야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에게는 소리 없는 살인자라는 무시무시하면서도 정확한 별명이 붙게 된 것입니다. 고혈압을 방치하게 되면 심장, 뇌, 신장, 눈 등 우리 몸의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주요 장기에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병, 뇌졸중, 만성 신부전, 망막병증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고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혈압은 조기에 진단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은 왜 우리 몸에 찾아오게 될까요? 고혈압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전체 고혈압 환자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본태성 고혈압입니다. 이 유형은 특정 원인 질환 없이 발생하는 경우로 그 발생 기전이 완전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위험 요인으로는 유전적인 경향을 보이는 가족력, 과도한 스트레스, 담배를 피우는 흡연 습관, 규칙적인 운동이 부족한 생활, 짜게 먹는 식습관, 나이가 들어감에 따른 고령화, 그리고 과체중 및 비만 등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혈관벽이 두꺼워지면서 혈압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서구화된 식생활, 즉 고열량, 고지방 식사와 활동량이 적은 좌식 생활 습관은 본태성 고혈압 발생 위험을 더욱 높이는 중요한 환경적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둘째는 이 차성 고혈압입니다. 이는 특정 질환이나 약물 복용으로 인해 발생하는 고혈압으로 전체 고혈압 환자의 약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차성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는 질환으로는 만성 신장질환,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 같은 내분비 질환, 부신 질환, 수면 무호흡증 등이 있으며 일부 약물의 경구 피임약, 스테로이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등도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차성 고혈압의 경우 원인 질환을 정확히 진단하고 적절히 치료하면 혈압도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태성 고혈압이든 이 차성 고혈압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혈압 상승을 조기에 인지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꾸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고혈압은 한 번 발생하면 완치하기 어려운 만성 질환으로 분류되지만 생활 습관의 꾸준한 개선과 의료진의 지시에 따른 적절한 약물 치료를 병행한다면 충분히 조절 가능하며 합병증 발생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혈압 예방과 치료에 더불어 노년층의 건강 증진에 매우 효과적인 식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매일 섭취하는 식단은 약보다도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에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시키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대표적인 칼륨의 보고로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바나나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맛도 좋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매일 꾸준히 한두 개씩 섭취하면 혈압 감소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초록색 채소의 대표 주자인 시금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금치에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넓혀주는 작용을 하는 질산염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에 매우 이롭습니다. 샐러리 역시 칼륨 함량이 매우 높아 체내 나트륨 배출을 적극적으로 돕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외에도 감자, 고구마, 브로콜리 등에도 칼륨이 풍부하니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으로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주는데 특별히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불리는 마늘입니다. 마늘에 함유된 강력한 성분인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뛰어난 효능을 보여줍니다. 생으로 먹기 어렵다면 요리 시 아낌없이 사용하거나 마늘 환 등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빨간색 보석이라 불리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붉은색을 띠게 하는 핵심 성분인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노화를 방지하고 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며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는 익혀 먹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올리브유와 함께 익혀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혈액을 맑게 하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풍부한 퀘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건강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양파는 샐러드, 볶음, 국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섭취하기 쉽습니다. 네 번째는 땅속의 붉은 보석 비트입니다. 비트의 풍부한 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키는 작용을 함으로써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고혈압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비트는 주스로 갈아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채소들은 단순히 약처럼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식단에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두 번 먹는다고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함이 바로 핵심입니다. 다음은 심혈관 건강에 이로운 건강한 지방과 풍부한 섬유질이 함유된 음식들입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몸에 해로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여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샌드위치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귀리 또한 대표적인 슈퍼푸드 중 하나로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즐겨 드시는 것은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 특히 피스타치오는 심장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항산화 성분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도 매우 이롭습니다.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므로 하루 한 줌 약 삼십 지 정도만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너트 등 다른 견과류도 마찬가지로 건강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고혈압 관리에 유용한 기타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감귤류 과일들, 예를 들어 귤, 자몽, 오렌지, 레몬 등은 헤스페레틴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콜레스테롤 및 혈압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철 과일로 신선하게 즐기거나 설탕 없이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자몽은 일부 고혈압 약물 칼슘 채널 차단제 등과 상호작용하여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특정 음식 한두 가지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종류의 음식들을 다양하게 골고루 섭취하여 영양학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고 인스턴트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자연 식재료를 활용한 건강한 요리를 즐기시는 것이 고혈압 관리에 가장 근본적이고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고혈압 예방과 치료를 위한 식습관 외에 우리 시니어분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추가적인 조언들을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스트레칭 등 자신의 몸 상태와 체력에 맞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삼십오 회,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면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 탄력을 높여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저염 식단을 철저히 지키는 것은 고혈압 관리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므로 소금 섭취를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찌개나 국물 요리의 섭취를 줄이고 김치나 장아찌 같은 염장식품, 그리고 가공식품 햄, 소시지, 라면 등의 섭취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는 소금 대신 허브, 마늘, 양파, 식초, 레몬즙 등 천연 향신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외식을 할 때도 저염 메뉴를 선택하거나 양념을 적게 섭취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금연과 절주는 고혈압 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자 필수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관벽에 손상을 주어 혈압을 급격히 높이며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과도한 음주 또한 혈압을 직접적으로 상승시키고 고혈압 약물의 효과를 방해하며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는 반드시 금연해야 하며 음주는 가급적 자제하거나 남성의 경우 하루 두 잔, 여성의 경우 하루 한 잔 이하로 절제해야 합니다. 넷째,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만은 고혈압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이며 체중이 늘어날수록 혈압도 함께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은 고혈압 약물 복용량을 줄이거나 끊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는 우리 몸의 혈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혈압을 일시적으로 높일 뿐만 아니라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 변동성을 증가시키고 고혈압을 악화시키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따라서 명상, 요가, 가벼운 산책, 독서, 음악 감상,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스트레스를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 또한 스트레스 해소에 중요하니 하루 칠십팔 시간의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우리 시니어분들 중 실제로 고혈압을 성공적으로 관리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신 분들의 감동적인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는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김영숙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칠십이 세이신 김영숙 할머니는 평소 국물 요리를 즐겨 드시는 등 짜게 드시는 습관 때문에 수년 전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음식 맛이 밋밋하다며 저염식에 대한 거부감을 보이셨지만 의료진의 따뜻한 조언과 가족들의 격려에 힘입어 점진적으로 저염식으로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특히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와 시금치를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고 아파트 단지 내 텃밭 가꾸기를 시작하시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걷기 운동은 물론 텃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를 활용한 건강한 식단을 고수하셨습니다. 여섯 개월 후 할머니의 혈압은 놀랍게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덕분에 고혈압약 복용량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김영숙 할머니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처음엔 힘들었지만 건강해지는 제 모습을 보니 저절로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몸에 배게 되더라. 이젠 싱거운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진다며 건강한 변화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서울에 계시는 육십팔 세 박찬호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박찬호 할아버지는 은퇴 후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식습관이 불규칙해지면서 체중이 크게 늘어나 고혈압뿐만 아니라 고지혈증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건강의 심각성을 깨달은 박 할아버지는 의사의 권유로 식생활과 운동 습관을 전면적으로 개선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아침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트밀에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견과류와 토마토를 넣어 드셨고 점심과 저녁은 육류보다는 채소와 생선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셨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좋은 마늘과 비트를 꾸준히 섭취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친구들과 함께 동네 탁구 동호회에 가입하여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꾸준히 운동하셨습니다. 땀 흘리며 운동하는 즐거움을 느끼셨고 친구들과의 교류를 통해 스트레스도 해소하셨습니다. 일 년 후 박 할아버지의 혈압은 안정적으로 조절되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현저히 개선되어 건강한 삶을 되찾으셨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규칙적인 식사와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이렇게 중요한 줄 미처 몰랐다. 지금은 젊었을 때보다 더 건강하고 활기찬 것 같다고 말씀하시며 활기찬 노년의 삶을 즐기고 계십니다. 이처럼 고혈압은 불치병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적극적인 관리를 통해 충분히 극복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 제가 자세히 알려드린 고혈압의 원인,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식습관, 그리고 시니어분들을 위한 추가적인 건강관리 조언들을 바탕으로 우리 시니어분들께서 각자의 생활, 환경과 몸 상태에 맞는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시고 이를 꾸준히 실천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혈압은 더 이상 우리에게 소리 없는 살인자라는 이름으로 두려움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적극적인 예방과 철저한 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백 세 시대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고혈압 예방과 치료에 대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질병의 정도에 따라 적절한 관리법과 치료 계획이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압이 높다고 진단받으셨거나 고혈압으로 인해 건강에 이상을 느끼신다면 반드시 전문 의료진, 의사, 영양사 등과 상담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정확한 진단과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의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들어 나가는 첫걸음을 내딛어 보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혈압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